나 지금 들어 나 지금 충분한데.
아 그래?
어.
얼굴이 나올까 형 얼굴?
어, 나 지금 충분해.
그래?
어.
있다가.
지금 아 하고 있는 거야?
아 지금 시작된 거예요?
아 시작된 아 그래요?
아,
아 정말?
네, 십 초. 칠,
뭔 십 초야 십 초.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내리실게요.
뭐 하세요? 아예.
아니 아니 인사 여기서 해야지.
아 그래? 아 인사 아 여기서 자 그럼 하나 아, 네 리더 상.
저 인사 드릴게요. 저 성찬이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이거 보이죠? 이거 이거 여기 보이죠? 이름.
네.
음.
네.
인사 안 해요 우리?
예, 예, 지금 아직 아직 포토 타임인데요.
아직 포토타임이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
예, 표정 여러 개 지어야 돼요.
아 리 리더 맘대로야.
표정. 그럼요.
어.
표정 표정을 여러 개 지어 지어 주셔야 돼요. 알죠?
네.
뭐 하세요? 왜 쳐다봐요?
성찬이 형 지켜볼게요 이따가.
네, 지켜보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예.
네, 어우.
아
네, 아,
이거 보이죠?
진짜 이 형.
이거 이거. 붐 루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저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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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형 신났어 어떡해.
아이고. 저희 데이식스가 이제 브이라이브의 루키 프로젝트 중 잠재력 있는
아이고야.
와,
아티스트를 지원하는 붐 프로그램의 십일월 아티스트로 저희가 선정되었습니다.
잠재력.
아.
와우!
아.
정말 오래 기다리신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투표에 많은 참여를 해주신 덕분에 저희 데이식스가 네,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Number one baby. Number one baby.
네,
저희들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해주신 만큼 저희 데이식스도 정말 boom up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아.
Boom up.
알겠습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십일월 달에 이렇게 아티스트로 선정됐는데
음. 예, 예, 예.
네, 그런
그런 의미에서 한번
예, 예, 예.
의미에서
어, 각자 멤버들이
네,
예, 예, 예.
각오를 들어보고 싶은데,
각오
예, 예, 예.
하지만 그 각오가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예, 예.
어.
저희 팀 이름이 뭐예요?
데이식스죠.
Day six.
그렇죠?
아하.
그렇기 때문에 여섯 글자로만 딱
오.
아, 저희 올해, 올해 이천십칠 년은 약간 그 데이식스 그 식스를 되게 많이 활용하는 것 같네요.
추려서 각오를 한번 각자 멤버당 네.
아, 그렇죠.
어이, 예, 여섯 글자.
아하.
네, 여섯 글자로 딱 추려서
Let's go.
꼭 그렇게 해야 됐었나?
그럼 어느 쪽부터
네.
네, 오케이.
갈까요?
어, 그거는 가위바위보로 정하죠.
네? 아니 아니요.
아니 뭐 이쪽부터 가죠. 리더 상.
아, 왜요? 가위바위보
아 이쪽부터.
중간부터 갈 수도 있죠, 왜?
중간부터요?
그럼요.
이거는 제가
중간부터 어떻게?
어떻게, 아,
말한 거기
아
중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때문에 제 권한으로, 네, 제 권한으로 할게요.
그럼 아 그럼 원케이 씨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제 권한으로, 네,
권한이 있나요?
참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이건 제가
어, 이런 거 이런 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제안한 거기 때문에,
알겠어요.
해줘.
드리죠. 권한 드릴게요.
네, 제가 제안한 거기 때문에.
네.
그러면 어, 하고 싶으세요?
네, 저부터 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럼.
아니
아니, 하고
네.
아 어, 허락
싶으면
<laughs> 네.
맡아야 돼요. 컨펌
허락 맡으세요.
아, 뭐 어떻게 뭐, 뭐
받아야 돼요.
매력 어필하세요, 그럼.
초, 초콜릿이라도 하나 이렇게.
아, 이거를
네.
아.
이걸 하려고 아까 계속 한 거구나.
네, 아까 그래서 네.
아. 네, 일단, 네, 일단 알겠고요.
네, 이거 안 되고요. 매력 어필 다른 걸로 해주세요, 그러면.
아, 매력 어필이요? 아, 그럼 뭐
네.
애교 보여주세요.
원, 원하시는 순서, 네, 원하시는 순서 해주세요.
애교 아니어도 돼요. 어, 재미 정말 없습니다.
네.
정말 재미없어요.
네, 재미없어요.
아, 그러면 도훈이 한번 하세요.
귀가 빨개진 거 보니까 자기도 부끄러워요, 지금.
네. 하여튼 이거, 어쨌든 이거 정말 잘 먹겠습니다.
<laughs> 본인도 부끄러워요.
지금 뭐 지금 도훈이 거 채갈까봐.
네. 네.
어.
알겠고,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아, 저부터
여섯
저부터 해보,
하겠습니다.
글자로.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왜 갑자기?
그럼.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네,
아, 아니 일단 먼저 먼저 하세요.
아, 저부터
우리
네, 먼저 해보세요.
할게요. 저는 여섯 글자로.
도훈이가
얼마나
여섯 글자.
네.
위대한지 한번 보자.
자, 한번 봅시다.
아, 어, 진짜 한번 기대할게요.
얼마나 위대한지 한번 봅시다.
어유.
어우.
너무나 좋군 하.
아,
여섯 글자죠, 정확하게 여러분.
소감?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소감과 각오 중에 어떤
소감.
소감이죠.
소감을 얘기를 하신 거죠.
네.
오케이.
뭐라고요?
너무나 좋군 하.
음.
아, 너무나 너무나 아, 네, 좀
너무나 좋군 하. 네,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뭘
음, 아, 귀엽다.
아,
하고 싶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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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귀여워, 귀여웠잖아.
차라리 하쿠나 마타타 이런 거.
아, <laughs> 어, 좋은데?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아니, 아유, 놀, 아, 저 한 거요?
하쿠나 마타타? 형 거 한 거예요?
와, 여섯 시.
아, 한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전 주문을 외우지 않았어요.
아니에요?
와.
다시.
지금 재영이 형도 옆에서 굉장히 어이없다는, 네, 굉장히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아,
그러면 이제, 어, 저, <laughs> 아니, 저거는 어이없는 표정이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 전부터 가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아,
지금, 지금
예.
무서워서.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음.
아, 생각이 안 나요.
오케이.
그럼 뭐 성진이 형 한번 여섯 글자로 해주세요.
저는, 예, 각오를 얘기를 할게요.
아.
오.
네, 또 한번 들어.
보여줄게, 잘 봐. 오케이. 예, 저는 정말 오랫동안, 오랫동안 여러분들을 많이 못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라이브를 하는 모습을 그래서 보여줄게요.
오.
네, 조금
잘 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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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그라들었는데 괜찮았어요. 아, 아, 죄송해요.
왜, 왜? 아,
부산 남자야.
아, 조금
어?
근데 이게
왜?
오그라들, 예, 저, 네.
그 존댓말을 하면 두 글자가 더 붙어가지고.
<laughs> 잘 봐요.
아, <laughs>
<laughs> 아, 그럼요.
보여줄게요. 잘 봐요.
그럼 안 돼요.
아, 안 되네. 힘드네. 그러면 누가 하실까요?
그럼 여섯 글자 이제
왜 저를 그렇게 도와달라는
뭐 도와드려야
아니 뭐, 아니, 아니
표정으로 하세요?
되나요?
맘대로, 아니 맘대로 하세요.
아, 그러면 아, 그래요, 알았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예.
어, 알겠어요.
저는 정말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중에
한 개 하나,
아, 두 가지
하나만 할게요.
예, 한 개만 하세요.
하나만 해요. 하나만.
예.
예.
한 개만 할게요. 그냥, 그냥
<laughs> 예.
<laughs> 아,
두 가지가 있다고요.
어차피 두 개 다 재미가
생각하는 게.
아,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없을 것 같으니까. 네. <laughs>
아, 제, 재밌는 거는
있다고. 아니, 둘이 있다고.
오케이.
재밌진 않아요. 근데 저는 어 저의 제가 느낀 느낌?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지금 시작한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laughs> 너의 느낌?
아, 아니에요. 제가 느낀 느낌을 말 소감.
예, 예.
어, 앞으로 가, 각오죠.
예, 예, 어.
각오, 오케이, 오케이.
각오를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항상 감사한 맘.
이게 각오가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건 소감인 것 같아요.
이건 소감인 것 같고요.
각오와, 아니
약간 헷갈린 것 같아요.
네.
각오죠. 앞으로도 하는 거에 대해서 당연시 여기지 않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겠다.
아, 갖겠다.
어,
아, 그러, 예, 그렇게
항상
역시, 어.
설명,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감사한 마음.
아니,
그, 그 또, 다, 또 다른 여섯 개, 여섯 글자 하나,
아, 또
아, 또, 나, 딴,
하나만 해봐요.
다른 거 있어요?
예.
딴 거 하나만, 예.
예, 이거는, 예, 이거는 뭐 잘 모르겠고 일단.
아, 아 이거 말해가지고 까먹었네. 잠시만요. 아까, 아, 아까 말했는데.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면 순서 한번 돌아옵시다.
아, 잠시만요. 예, 형 가세요.
순서 한번 돌아옵시다.
아까 뭐였지?
오케이, 그러면 영케이 씨는 네, 이제
아, 전가요? 음, 전 소감.
소감. 오케이, 소감.
어.
아, 오케이. 아, 네, 말했어요.
아, 대박, 신난다.
아, 대박 신난다.
아, 대박 신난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붐업 이제 루키 프로젝트 잠재력 있는
어, 예, 루키, 어, 일 위, 어, number one baby니까,
어.
아티스트 일 위.
아, 대박 신난다.
아, 대박 신난다.
예.
아, 대박 신난다.
오, 그럼요. 이천십칠 년.
네, 일단 재영이 형, 이제 재영이 형 맞고요.
괜찮, 괜, 괜찮아요?
재영이 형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하나 드릴까요, 그러면?
뭐
주세요. 계속 말해주세요.
지금 잠깐만, 저 또 또 까먹었어요.
어우, 예, 예, 예. 아, 뭐, 그럴 수 있죠. 얼마, 요즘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고
아, 오케이, 됐어요.
해봐요.
살았으면은. 음.
어, 못 들으셨고.
뭐야?
예, 안 들려요 지금.
<laughs>
네,
네.
각오, 각오, 각오예요.
해보겠습니다.
네.
각오예요. 열심히 할 거야.
네.
와.
좋지 않아요?
우와, 이거 열심히 할.
아, 설마 지금
각오죠, 각오.
알려주신 거가
네.
예, 예.
열심히 할 거야.
네. 열심히 할 거야.
네, 저희 잠재력 있는 아티스트, 네, 예능감도 아직 잠재력으로만 남아 있습니다, 저희는.
우!
<laughs> 그래서 언제 터질지 몰라요. 언제 boom up 할지 몰라요, 우리는.
아, 잘해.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지금 또 소식이 하나 날라왔습니다.
뭐 어떤 소식이 날라왔어요?
소식이 날라왔는데 <laughs> 제가 말할 게 아니라, 네, 제가 말할 게 아니라 저 말고 다른
네. 네.
뭔가 소식을 막 전해, 전하고 싶지 않으세요?
형님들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소식을 전해야 하는 타임이죠. 아 근데 아 근데
그러니까
아, 그쵸.
뭔가 이대로 넘어가기 되게 아쉬워서 저는 아,
날라왔어요. 지금 왔는데.
아쉬웠대요.
되게 아쉬워서.
우리 리더 형이 아쉬웠어요.
네. <laughs> 아무튼 일월 오일 네, 붐 아티스트만의 특별한 무대를 브이앱을
네, 빨리 알려달라고.
와우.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려고 하는데요.
아, 드디어 발표하나요?
그럼요.
드디어 발표하는 건가요?
드디어 발표하죠. 네.
아, 좀 오래 걸렸죠.
그래서 이름하여 재영 씨가 이제 그러면 영어 발음이
예.
네.
좋으니까 제대로 된 영어 발음으로 한번.
기대할게요.
하면 되나요?
네.
네.
네, Day six pre-concert every day with V Live.
아우, 와우,
요.
자, 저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어마어마해.
아, 아,
그러면
<laughs> 데이, 데이식스
조금만 천천히 한 번만. 아, 예.
응?
Day six pre-concert every day with V Live.
아, 오케이.
오, Everyday
오!
어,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이제.
Six.
아, 근데 진짜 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우, 장난 아니야.
Everyday Six.
Everyday six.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럼요.
예, 이제 Everyday Six 뭐냐?
어마어마. 뭐예요?
Everyday Six는 뭘까요?
뭐 뭐냐? 뭐냐?
바로바로 <laughs> Everyday Six는 이천십칠 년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매월 신곡 발표 그리고
와우.
어마어마하죠.
콘서트 프로젝트의 프로젝트의 이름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아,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해요 정말.
저희는, 저희는 일 년을 준비하고 나왔어요. 일 년을 그리고 나왔습니다.
정말.
그래서 요번에 준비한 특별한 무대는 바로 데이식스의 이천십칠 년 콘서트를 미리 볼 수 있는 pre
오!
와우.
콘서트입니다.
와우.
정말
예.
어마어마하죠.
예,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음악들로 꽉꽉 채워가지고 아주 알찬 라이브 방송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제가 진짜 누구보다 기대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예, 그럴 것 같아요. 누구보다도.
어, 영케이 형님의 활약을 기대할게요.
예, 예.
영케이 형님.
영케이 형님, 예, 화이팅
네, 영케이.
<laughs> 굉장히 격식이 갖춰져 있네요, 뭔가.
할게요. 영케이 형님 화이팅 할게요. 예, 예.
저 진짜 지켜보겠습니다.
예. 아, 지켜보세요.
그래 많이 지켜보시고요.
예, 봐주세요.
제 옆자리에 있을 때가 많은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음.
정말.
요즘 사실 좀 떨어지긴 했는데 저 요즘 성진이 형이랑 많이 붙어 있거든요.
아, 맞네요.
예.
뭐 또 붙겠죠.
그 언젠가 또 붙겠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많이 봐주세요.
일단은 또 저는 너무 일단은 저희의 이제 이 프리 콘서트
네.
네.
정말 누구보다 저도 어, 팬분들도 그렇겠지만 저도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 어, 여러분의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오.
네. 저쪽 저쪽 그 어디야? 강
아마 저희 올라오고 있을
지금
건너서 지금
거예요. 아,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 동네에도 이 동네에서 지금 보시는 분 계신 것 같은데요,
진짜 소리 들려요?
어?
그치?
네.
뭔가 우리 옛날에 약간 그 축구 볼 때 항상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치. 어?
아파트에 살면은 아파트 다 알죠?
아, 어, 막 월, 월드컵 같은 거 할 때 막 딱 골 들어간데 나 아직 소리 안 질렀는데 막 저쪽에서
예. 딱 이제 골 터지면 예, 저기서 다 들려. 아, 골 들어갔구나 알게 되는 거.
어.
아, 여러분 이미 다 보고 있다는 거 들켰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방송을 지금 이 함성을 같이 질러주신 여러분들이 이제 오셔야 되는데 보셔야 되는데 일월 오일
예, 예. 어, 네네.
일월 오일.
오후 열한 시에 어, 데이식스의 프리, 프리 콘서트 많이 시청해 주시고 어, 관심 어, 가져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와.
아직 뭔가 미련이 남았나봐요. 그 프리한.
네, 그게 살짝 미련이 남아가지고 조금 어필을
<laughs> 아, 어쩐지.
프리한 콘서트.
해봤습니다. 아, 프리한, 아, 프리한 라디오 그게 너무 임팩트가 저한테 너무 있었고 저한테
아, 그렇네요. 프리한 콘서트. <laughs>
그쵸.
음,
많은 저희들한테 많은 또 경험을 준 게
그쵸, 그쵸. 경험이 음.
그쵸.
해준 그 브이앱 라이브 그 라디오 아니었습니까?
다 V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 너무 설렙니다 지금.
어, 그쵸.
아참.
뭐예요?
와!
아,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니
와!
아, 지금 뭐 하자는
아, 참.
와, 역대급이었다.
거예요? 아, 참!
아, 참.
맞다!
아니, 어, 혼자 독사진 하나 드릴게요. 독사진 하나.
네, 아, 하세요. 아, 말을
여기 기어 나가요. 아니, 이거 아참 뭐예요, 아참.
와.
아, 맞다! 네, 이제
와.
정말 진짜 아참.
네, 진정하시고
어, 베테랑이었어.
아,
진정하시고
어.
정말 아,
어, 잘하세요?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갈게요.
놀랍네요.
아, 참.
<laughs>
이달의 붐 아티스트에게는 특별한 무대 말고 또 하나의 스페셜 방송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참 안 해도 돼요.
스페셜 방송이요?
뭐예요 그게? 스페셜 방송이 뭐죠?
뭐죠?
바로 궁금하시죠?
<laughs> 어, 아니, 어, 잘하는데?
아, 진짜!
잠깐만. 아니, 엠씨예요 오늘?
저희가 과연 어떤 방송으로 여러분들 만나게 될지 한번 예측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어.
음.
음, 저희가 할 수 있는 방송이 뭐가 있는지.
저희가 할 수 있는 방송? 솔직히 그 일단 뭐 샤워방 뭐 이런 건 안 되잖아요, 그치?
아, 그쵸. 아, 그거는 조금, 예, 심의가, 예, 저희
아, 그럼요. 아, 알겠어요. 오케이.
샤워 샤워.
그럼 아, 아, 아 맞아 맞아.
아직 이제 한 이 년 차, 삼 년 차라
아, 샤워
오케이.
가지고,
그거 하고 싶으세요?
아,
예, 나중에.
하고 싶으세요?
그냥 뭔가
하고 싶으면 저희
아, 형, 우리 아직 운동 안 했어.
아니 봐봐요.
혼자서 들어가서 찍으세요 그냥 그러면.
아, 아 봐봐요. 아, 아 샤워방이라고 해서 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왜, 왜?
아니, 샤워가 이상하잖아요.
샤워방을 해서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셀카로 얼굴만 비추는 거예요.
아, 샤워, 샤워 방만 보여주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 안 보여주고.
무슨 말이에요? 아이 그 그거 위험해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아, 음, 예.
<laughs> 네, 알겠어요.
알겠고 알겠어요.
예.
아니 장난이고, 예, 뭐
네, 네.
또 뭐가 있겠어?
눕방이나 막
아, 뭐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먹방,
먹방.
먹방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브이제이 라이브.
브이제이 라이브.
예.
브이제이 라이브.
브이제이 라이브.
브이제이 라이브가 뭐냐면요,
죄송해요.
<laughs> 네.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면은 인터넷에 다 나올 거야.
브이제이
아, 맞아.
예.
라이브.
그리고 그 오르골 라이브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
아, 예. 그 저 봤어요.
아!
저 그 어, 진짜
그거 진짜 이쁘더라고요.
아, 근데 그, 예.
오르골 돌면서 이거.
성진이 형이 이렇게 딱 돌, 돌면서 이렇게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우리 다 들어갈 수 있나 그거? 아, 저요?
아, 우리 다섯 명이서 이러고 앉아가지고.
발레복, 발레복 입고 이러고 돌고 있으면 네, 진짜 짱일 것 같아요.
아.
아, 왜, 아, 왜 오르골 라이브 하면은 발레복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아, 왜 하필 발레복을 입어야 되는 건가요, 저?
모르겠어요. 그냥 좀 어울리네요.
귀여울 것 같죠?
네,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
아,
아니면 막, 막 하드코어 메탈 막 이런 거 입고 막.
정말.
<laughs>
네, 알겠어요.
네, 정말 끔찍합니다.
뭐 <laughs> 네, 알겠, 알겠어요.
그 일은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냥 뭐 그런 뭔가 방송들 왜 되게 많잖아요.
예.
뭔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쵸.
아니면 여러분들이 뭔가 생각나는 거 있으면 진짜 새로운 거라도 상관없어요.
어, 예.
저희는 뭔가 항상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눕 먹방은
그럼 새롭게 눕 먹방. 괜찮고 왜? 우린 좋잖아.
어, 성진이 형은
눕 먹방 할 수 있어요.
싫어요? 아, 싫어요?
할 수 있는데 체해요.
예?
그 체해요.
아, 제한 아, 제해요?
속이 안 좋아요. 체해요.
<laughs> 뭐 하고
아, 저 그거 하고 싶어요. 그거.
어우,
싶어요?
저희 이제 만약에 막 이거 버스킹,
예.
버스킹.
버스킹인데
어.
예.
저희끼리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랑 아무도 아무도 모르는데
아무도 몰라?
예.
예.
어.
저희끼리만 검은 마스크 다 쓰고, 아, 물론 굳이
어.
근데 그거는
다 쓰는 거는
근데 이걸 쓰고 노래를
아 근데
네.
한다고요?
근데 이거는 회사분들이 아셔야죠.
이거 데이식스.
그러니까 아시는데
아시고
아, 우리만 아는 거야 진짜로?
아시는데 우리랑 같이 시크릿으로 해가지고 저희끼리 이제
어. 근데 왜 그게 버스킹이에요?
그러다 진짜 비밀로 되면 어떡해?
아 그러면 이제
<laughs> 아니
<laughs> 그러다
<laughs> 아니
그게 왜 버스킹이에요?
정말 비밀로 되면 어떡하죠?
진짜 우리끼리만 버스킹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분명히 DAY6 써 있을 텐데?
브이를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아무도 장소를 모르는 거예요.
어. 아, 장소는 모르고
그러니까 진짜 우리끼리
장소는
아, 장소를 모르는 곳으로요?
어디 지하 같은 데가 어. 어.
아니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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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무도 저인지 모르는 거예요.
아니 잠깐, 아 그런 데 많아요. 저희 동네에 많아요. 진짜 많거든. 아니
아, 뭔지 알 것 같아.
진짜 모르실 수도 있는데 <laughs> 근데
진짜 서프라이즈. 완전 서프라이즈.
아, 정말 모르실 수도 있어요.
진짜 정말 모르실 수도 있는데 진짜 우리끼리 어.
그러니까 정말 비밀로 되면 어쩌나 하긴 하는데, 근데 서프라이즈로
그럼
그거는 그냥 서프라이즈로 하고 V LIVE로는 딴 거 하자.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렇죠
그래,
어.
그렇죠.
예.
우리 아,
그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쵸.
어.
음.
V LIVE 할 만한 게 또 뭐가 있어?
어차피 이런 우리가 얘기를 해도
그렇죠.
예.
예.
우리의 의견은 상관없습니다.
아, 그쵸, 그쵸.
<laughs>
여러분이 트위터에서 팬 여러분이 의견을 발휘 투표가 곧
그렇긴 해요. 그렇긴 한데
깔끔했어요.
진행됩니다.
네.
아,
그럼요.
여러분 많은 의견
트위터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많은
네, 많은 의견.
해주셔야.
의견을 주시면.
예. 그게 그게 없으면 사실, 예. 저희는 아 잠깐, 이거 뭐 털이 묻어가지고.
예. 예.
<laughs> 네.
예. 트위터에서. 예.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저희 이제 데이식스의 데이식스와 붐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매월 이제
네.
네.
새로운 분들이 되게 선정이 되거든요.
아,
음.
같이 선정되는 멜로디 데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 앞으로 이제 매월 선정될 V, 그러니까 붐 아티스트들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붐이에요, 붐이에요.
붐.
붐.
아, 또 왜 그러세요?
붐.
어, 지금
제가 예, 미음
<laughs>
바
받침 잘 안 다쳐요.
지금 한국말 아 좀 서울말 좀 더 잘하신다고 지금
지금 발음 지적하신 거예요?
저는
도훈님.
그러시는 거예요?
발음이 또박또박해요.
그러니까 발음이 너무 또박또박해요.
붐. 붐이에요, 붐.
네, 둘 다.
붐이에요.
네, 붐이거든요.
붐이에요. 예, 붐.
붐이죠.
붐.
네,
예.
붐.
붐입니다.
아, 뭐 붐? 붐?
붐. 예, 붐.
<laughs> 붐 무슨 붐이야 또.
예. 현지인 발음이에요, 이거.
아, 또 뭐가 붐이야
알겠어요.
싸우겠다 또.
붐.
<laughs>
네.
아.
저희 되게 정신없이 이렇게 지나갔지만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
예.
아니, 아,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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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되게 정신없이 지나갔지만 지금까지는 데이식스였어 우리는.
지금까지 싫어요. 사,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그치.
와.
왜?
아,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지.
아 그럼요. 앞으로도 데이식스고
아니에요? 아, 우리 데이식스
그러면
맞잖아요 우리
아니에요?
맞는데 다 같이 딱 딱 해서 딱
붐 아티스트. 어, V
음.
끝냅시다.
루키. 뭐 뭐야?
다 같이 딱 해서 네, 딱 해서.
아니, 딱 해가지고 딱 끝내자.
아, 다 같이 딱 격식 갖추고 하는 걸로.
예. 어, 어.
아, 오케이, 알겠어요.
각 잡고. 네, 각 잡을게요.
네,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월 오일날 봐요. 안녕.
<laughs>